이학박사 김재춘입니다. 따뜻하게 자는 것이 좋을까요? 차게 자는 것이 좋을까요? 어떤 사람은 따뜻하게 자는 것이 좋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차게 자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이 말도 옳은 것 같고 저 말도 옳은 것 같다고 합니다. 그럴까요? 아닙니다. 두 말이 틀릴 때는 둘 다 틀리거나 하나만 맞습니다. 이럴 때는 둘 다 틀립니다. 나비 효과라는 말을 아십니까? 아마존의 나비의 날개짓 하나가 북미에 가서는 허리케인을 일으킬 수 있다는 말입니다. 조금 잘못하는 것이 달이 지나고 해가 지나면 삶과 죽음을 갈라놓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어설프게 하는 것은 모르는 것만 못한 것입니다. 우리 몸이 일 도가 따뜻해지면 면역력이 다섯 배가 올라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맞는 말일까요? 아닙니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어디서 그런 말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그렇다면 일 도가 낮아지게 되면 우리 몸의 면역력이 오분의 일로 떨어진다는 말이 될 건데요. 그럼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것만은 맞는 말입니다. 우리 몸이 따뜻해지면 면역력은 올라갑니다. 그래서 한의원이나 요양병원 같은 곳에 가보면 몸을 따뜻하게 해서 면역력을 높인다면서 몸이 아파서 온 사람들에게 따뜻하거나 뜨거운 곳에 있게 하는 곳이 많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숨도 쉬기 어려운 뜨거운 황토 찜질방에 들어가 몸을 따뜻하게 하면 면역력이 올라간다면서 땀을 뻘뻘 흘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몸이 따뜻해져서 면역력이 올라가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는 늘 일하는 게 있어서 늘 우리 몸을 지켜줍니다. 이것을 한자로는 항상성이라고 하고 생리학에서는 항상성 유지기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 밖이 따뜻하거나 뜨거우면 몸속을 차게 해서 우리 몸을 지켜주고요. 우리 몸 밖이 차가우면 우리 몸을 뜨겁게 해서 우리 몸을 지켜줍니다. 따라서 뜨거운 곳에 자게 되면 몸속이 차가워져서 면역력이 떨어지므로 따뜻하거나 뜨거운 곳에 자지 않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따뜻한 곳에 자게 되면 땀을 흘리게 되는데 이때 땀과 함께 비타민씨와 미네랄을 지니고 있는 소금이 빠져나갑니다. 생리학에서 비타민을 생명의 바탕이라고 하며 미네랄을 생명의 균형추라고 합니다.
따라서 비타민과 미네랄을 잃게 되면 몸은 빨리 늙게 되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여러가지 병을 불러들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따뜻한 방에 자는 것은 우리 몸을 늙게 하고 병들게 하는 지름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추운 곳에서 자는 것이 좋을까요? 자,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